이 해외, 해외 안전도 평가 기관의 평가 결과를 국내 출시 차량에 대해서 어, 광고한 것을 법 위반으로 판단한 최초의 사례라는 의미입니다. 자동차 분야에서 뭐 광고, 부당 광고가 없었다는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해외에서 안전, 최고 안전 차량인데 그게 국내 사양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국내에 그대로 광고한 행위에 대한 첫 번째 제재 조치다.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중, 어, 중대한 위반 행위로 해서 여러 가지 저희들 뭐 가중 감경 절차가 있습니다. 거기서 어, 어, 영 점 팔 퍼센트 곱해서 결정되었습니다. 미국 그 실험 결과에 의하면 어, 이 브라켓을 장착했을 때와 안 했을 때 평가 결과가, 충돌 실험 결과가 다릅니다. 이걸 장착을 안 했을 때는 푸어 등급을 받았는데 장착을 하고 나서는 good 등급을 받거든요. 역시 조수석에 대해서도 한번, 어, 운전석에 대해서도 한번 실험을 했고 조수석에 대해서도 한번 실험을 했습니다. 근데 실험 결과는 동일하게 장착을 했을 경우에는 good 등급이 나왔고 장착을 안 했을 때는 푸어 등급이 나왔습니다. 만약에 푸어 등급이 한, 푸어 등급이 하나라도 나오면 이게 최고 안전 등급이 될 수가 없거든요. 근데 국내 모델에는 장착이 되지 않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사례가 없는 신고건이고 또 해외에서 어, 어떻게 지금 어, 판매가 되고 있는지 또한 부품 도면 같은 것도 상세하게 조사가 돼야 되기 때문에 어, 심의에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해당 기간 판매된 차량 대수도 되나요?
삼천육백이십사 대입니다. 손해배상 청구 여부는 근본의 표시광고법 위반으로 공정위가 조치를 하니까 이를 토대로 해서, 어, 소비자들이 개별적으로, 어, 손해배상 청구 여부를 판, 할 수, 어, 결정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미국 출시 모델의 경우에는 미국 시-, 미국 현지에서 생산된 걸로 알고 있고, 근본 한국의 출시 모델은 일본에서 생산된 걸로 저희들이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같은 공장은 아닌 걸로 저희들이 파악하고 있습니다. 공정위는 일단 표시광고법을 집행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표시광고법 위반인지 아닌지를 판단했습니다.